안녕하세요, artssineu입니다. 오늘은 캐릭터 눈 그리기 수채화 편인데요. 수채화로 투명한 느낌도 내면서 좀 더 아기자기하게 눈을 그려볼 예정입니다. 눈을 그리는 과정은 소묘도 해보고 색연필도 해봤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다 알 거라고 생각을 해서 최대한 말을 안 하고 보여드리는 것을 위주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스케치가 다 완성이 되었는데요. 이거 두 개는 투명 수채화로 보여드릴 거고, 이거는 불투명 수채화로 흰색이 섞여서 조금 투명하지 않은 느낌으로 그려질 거예요. 그리고 이거 두 개는 좀 사랑스럽고 귀여운 이미지라면 이거는 조금 싸나운 이미지로 눈을 한번 그려보았습니다. 그러면 이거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원하시는 색깔로 아무렇게나 해주셔도 상관없는데 하면서 주의하실 거는 물 조절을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마를 동안 여기도 같이 해주시고, 이게 마를 동안 또 이게 말랐으면 바로 여기로 올라오거나 이게 안 말랐으면 밑에 거를 해줄 예정입니다.
이렇게 해서 미니 캐릭터 눈 그리기가 완성되었는데요. 소묘편, 색연필편, 수채화편 이렇게 연습하는 것이 다 끝났습니다. 오늘 그린 게 이거랑 이거랑 이건데 수채화 같은 경우는 투명 수채화가 있고 불투명 수채화가 있습니다. 투명 수채화라고 해서 흰색이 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불투명 수채화라고 해서 너무 불투명하게 하는 건 아닌데 불투명한 수채화는 조금 더 선명해 보인다는 거, 투명한 수채화는 뭔가 초롱초롱한 느낌을 더 많이 준다는 것의 차이가 있습니다. 미니 캐릭터의 눈은 좀 더 과장되고 귀엽게 표현을 하기 때문에 사실적인 눈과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도 만화를 그리고 캐릭터를 그리는 데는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오늘 영상은 설명보다는 그리는 과정에 더 신경을 썼고요. 설명은 딱히 할 건 없고 색도 자신이 원하는 색이나 본인이 좋아하는 무늬 같은 거를 넣어줘서 자신만의 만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캐릭터 눈 그리기는 모두 다 끝났고요. 다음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미니 캐릭터 얼굴 그리기 영상을 했었는데요. 그거에 맞춰서 좀 더 진도를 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